당사업지 금당마을에서 정안 IC까지 5분, 행정중심 복합도시 충남대학교 병원까지 10분, 세종정부청사까지 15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가 2024년 개통될 예정이며 여기 위치에 세종 IC가 생길 예정입니다. 세종 IC는 금당마을에서 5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종 청주간 고속도로가 2030년에 개통될 예정이며 JC가 이 위치에 생길 예정입니다. 덕학교차로 바로 옆에 당 사업지 금당마을 현장입니다. 금당마을은 대지면적 약 21,000평의 대지조성 사업이며 블록형 단독주택 총 102세대를 계획 중입니다. 덕학리산 8-1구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총 55세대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덕학리산 9-1구역은 보전관리지역으로 총 47세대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본 영상은 행정중심 복합도시 충남대학교 병원에서 금당마을 현장까지 이동하는 영상입니다. 행정중심 복합도시에서 정안 IC 방향으로 이동합니다.
금당마을은 주택법에 의거 대지조성사업으로 진행되는 현장입니다. 대지조성사업의 기반공사는 상하수도, 전기, 통신, 가스 등 모두 지중화 작업을 하며 향후 토지 준공 후 지목을대로 변경하여 소유권을 이전해드립니다. 이에 감정평가 시 높은 감정가를 받을 수 있기에 향후 담보대출 시 LTV 최대 80%까지 가능합니다. 대지조성사업은 건축기한에 제한이 없습니다. 이에 단순 토지 투자가 가능한 부동산입니다. 현재 이 도로는 향후 4차선으로 확장될 예정입니다. 전체 대지 면적 약 21,000평이며 이번 6월 중으로 착공 승인을 받아 공사가 시작될 예정입니다. 금당마을은 적법한 절차에 의거 인허가 업무를 진행하고 있으며 정상적으로 사업이 진행되는 안전한 부동산입니다. 실거주 및 프리미엄 투자 등 모두 추천드립니다.